2024년 11월 1일 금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62편 1절에서 12절 말씀으로 하나님만 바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오늘부터 시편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61편까지 보았고요. 오늘부터 62편을 볼 것인데 시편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잘라서 지루하지 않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일까지 시편 말씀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18일부터는 요한계시록을 또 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62편 말씀 들어가겠는데 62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시로서 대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무기력하게 넘어지고 흔들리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을 고백하는 그런 시예요. 시편 62편은 압살롬이 왕위 찬탈을 꾀하고 있거나 아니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던 그러니까 헤브론 통치 시절에 쓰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윗은 62편을 통해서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오직 구원의 주를 바라보고 그분이 허락하시는 소망과 의로운 심판을 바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믿는 자가 어려움을 통과할 때 취할 태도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어디서 많이 듣던 말씀이죠? 네, 찬양. 아주 유명한 찬양이죠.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는 나의 구원이시다. 그에게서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바란다라는 것이죠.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온다. 그러니까 다윗은 상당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왜? 구원을 바라보고 있단 말이에요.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그래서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기 때문에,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나의 요새이시기 때문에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다윗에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윗은 왜 하나님만을 이렇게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있을까? 그 이유를 우리는 3절과 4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3절에 보니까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 3절만 보더라도 다윗이 얼마나 급박한 상황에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넘어지는 담, 흔들리는 울타리. 그러니까 매우 심각한 상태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자, 왜 다윗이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볼 수밖에 없었는지, 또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고 나의 요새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것은 지금 다윗이 처하고 있는 이 급박한 상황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급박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금 다윗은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과연 우리도 그럴 수 있는가? 여러분, 뭔가 환난이 오면 아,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이게 되어지면, 다윗과 같이 그게 되어지면 여러분들은 진짜 신앙인입니다. 다윗은 그랬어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그것도 이렇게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나의 영혼이 잠잠히 나를 진정시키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멘.
자, 그러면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어디에 있었는가? 그것이 이제 5절부터 이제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다윗 안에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아멘.
왜? 왜? 물은 나의 소망이 그에게 있다, 이 거예요. 나의 소망은 그에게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똑같은 말을 반복하죠. 네.
나의 구원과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 있다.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다예요.
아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면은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께만이 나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분이시다.
아멘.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위기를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다윗처럼 죽음의 위기를 맞이할 때에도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로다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내게 오시옵소서, 주님 내게 오셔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다윗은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이 있었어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 하나님에 대한 무한 신뢰를 갖고 있죠. 예, 왜 그러느냐? 하나님만이 우리의 신뢰자일 수밖에 없는 것이 왜 그러느냐? 9절이에요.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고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볍다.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을 믿을 수가 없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슬프다. 사람은 믿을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포악을 의지한다라는 것, 이 포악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은 힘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탈취한 것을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게 많습니다. 재물이 많아요. 재물이 늘었어요. 그런 것들, 힘, 재물 이런 것 의지하지 말아라. 그것이 다 9절에 보니까 속임수다. 저울에 달면 다 날아가는 것뿐이다. 그러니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다윗은 자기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다.
아멘.
사람에게 나오지 않는다.
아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러면서 마무리를 이렇게 해요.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이 얘기 뭡니까? 내가 하나님께 하는 만큼 하나님 내게 하신다. 따라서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는 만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실 것이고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라는 고백의 시, 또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 대한 신뢰시, 이것을 우리는 신뢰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담겨 있는 그런 시를 오늘 우리가 한편 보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이신 하나님만 바라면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확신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적이 그를 죽이려고 공격하지만 그의 영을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있는 것을 또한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백성에게 사람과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권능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윗과 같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예요. 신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고 반석이시고, 그래서 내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지켜주신다 라는 신뢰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그렇게 믿는구나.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네가 나를 믿는구나. 내가 너와 함께하마. 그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의 인생의 해답이신 하나님, 다윗과 같은 믿음과 확신과 신뢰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확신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